2023년 10월 13일 금요일 한국일보 사설을 읽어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김행 사태, 마이웨이 국정 변화 의지 보여야. 김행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가 어제 전격 사퇴했다. 11일 서울 강서구청장 보궐선거가 여당 완패로 끝난 뒤에야 물러난 것이다. 김 후보자는 인사과인 윤석열 대통령님께 누가 되어 죄송하다고 이유 여야를 막론하고 국민께 진심으로 송구하다고 밝혔다. 김 후보자는 인사청문 과정에서 주식 파킹 의혹과 청문위 중도 이탈 등으로 야권의 사퇴 요구를 받아왔다. 자진사퇴 형식을 빌려 윤 대통령이 정권 심판론으로 흐른 이번 선거 민의를 일부 수용한 것으로 고무적이다. 하지만 기대치에 못 미친다. 여권은 당정 전면 쇄신을 구속감을 있게 추진해야 한다. 참패 원인은 구구하게 설명할 것도 없다. 국정 운영에서 보인 마이웨이식 불통과 오만에 대한 심판이었다. 집권 1년 반 민생보다 이념이 전면에 강조되는 장관 발탁 인사나 잼버리 파행, 해병대 순직 수사, 외압 사건 등 논란과 의혹마다 여론을 개의치 않는 독단의 리더십의 경고가 표출된 것임을 엄중하게 인식해야 한다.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표를 몰아준 중도층이 대거 이탈한 경고음이 켜진 것이기도 했다. 윤 대통령이 국정기조 전환의 의지를 국민에게 직접 밝혀야 하는 이유다. 여당의 책임은 막중하다. 애초 국민의힘은 김태우 후보의 구청장직 상실 탓에 생긴 보선에서 후보를 내는데 신중했다. 그러나 윤 대통령이 8월 사면 복권하자 그를 공천하고 총력전을 펼친 결과 참패다. 용산에 쓴소리 한번 못하는 지금 당 지도부가 돌아선 민심을 추스리고 총선을 치를 수 있겠나. 정작 김기현 대표는 분골쇄신을 말하면서 특단의 대책 운운하며 책임론에 선을 그었다.
혁신기구 띄우기 수준으로 위기를 돌파하겠다면 안이하기 짝이 없는 태도다. 당 간판 교체는 물론 대통령실 인사추천, 여권 내 스펙트럼을 넓힌 상징성 당직 개편 등 획기적 쇄신책이 나와야 한다. 여권은 이재명 리스크에 기대 걸고 정권 견제론이 작동한 이번 선거를 의미심장하게 주목하기 바란다. 총선 6개월 전 예방주사를 맞는 지금이 절박하게 변화할 적기다. 늦어질수록 미래는 위험해진다. 사람이 정상에 올라가 있어서 주위 사람들의 달콤한 말만 듣는 게 인지상정인 것 같습니다. 때로는 쓴 말을 듣는 그런 수용한 참된 지도자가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. 오늘 금요일, 불같은 금요일 잘 보내시고 희망찬 하루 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